붉은색, 흰색, 자주색 등의 꽃을 피우는 접시꽃. 보통 여름에 풀 전체를 잘라서 건조하여 약용합니다. 혹은 흰색 꽃의 접시꽃 뿌리를 채취하여 약용하고요. 만개한 꽃을 따서 음건에 약용하기도 합니다. 명의별록 등의 문헌에 의하면 접시꽃 성미는 맛은 짜고 성질은 차다. 독이 없고 열을 내리며 장과 위의 기능을 높이고 심기 부족을 낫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본초 강목 등의 문헌에 의하면 접시꽃 어린 순을 삶아 먹으면 방광 요로결석을 제거하고 열을 내리며 해독하고 설사를 그치게 한다. 뿌리와 줄기는 열을 내리며 오줌을 잘 나오게 하고 오줌에 피가 나고 고름 섞여 나오는 것을 낫게 한다. 접시꽃 싹을 나물로 섭취하면 임질을 낫게 하고 속이 타는 것을 부드럽게 하며 해산을 쉽게 한다고 전합니다. 접시꽃 뿌리는 온갖 부인병에 효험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단 몸이 냉한 여성은 좋지 않다고 하네요. 또 옛부터 접시꽃 나물을 장기간 먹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하였는데, 이는 접시꽃 성질이 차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하거나 장기간 먹는 것을 삼가하라는 뜻으로 보입니다.